안녕하세요. Auto Speedster입니다. 자동차를 사랑하는 분들, 기술과 디자인을 중시하는 분들 모두를 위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단순한 밴이 아닙니다. 바로 2026년 형 메르세데스 벤츠 밴으로 실용성과 고급스러움, 미래지향적인 기술을 모두 갖춘 새로운 개념의 밴입니다. 메르세데스 벤츠는 프리미엄 자동차 시장에서 오랫동안 선두를 지켜왔지만 이번 2026년 형 밴은 그들의 기준을 한층 더 높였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사람이나 짐을 옮기는 수단이 아니라 이동의 모든 순간을 특별한 경험으로 바꿔주는 혁신 그 자체입니다. 외관부터 시작해보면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언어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유려한 라인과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바디, 그리고 메르세데스 특유의 삼각별 로고가 빛나는 전면 그릴까지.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는 고급스러움과 첨단 기술을 동시에 보여주며 선택 가능한 투톤 바디 컬러는 이 밴을 단번에 돋보이게 만듭니다. 문을 열면 마치 1등석 라운지에 들어선 듯한 느낌을 줍니다. 다양한 조절이 가능한 시트 구성은 운전자와 승객 모두에게 최상의 안락함을 제공하며 기분에 따라 바꿀 수 있는 ambient light와 함께 비건 가죽, 친환경 목재 마감 등 고급스럽고 지속 가능한 소재가 사용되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밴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입니다. Powertrain은 완전한 전기차입니다. 바닥 아래에 탑재된 듀얼 모터 시스템은 최대 400마력의 출력을 제공하며 전륜과 후륜 모두의 동력을 전달해 어떤 도로나 날씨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밴이라고는 믿기 힘든 5.5초대의 제로백 성능은 놀라움을 주며 주행 중 소음이 거의 없어 조용하고 부드러운 드라이빙을 선사합니다. 배터리 용량은 완충 시 최대 600km에 가까운 주행이 가능하며 급속 충전 기술 덕분에 10%에서 80%까지 단 30분 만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장거리 출장이나 가족여행 혹은 비즈니스용으로도 충분한 주행거리를 보장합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메르세데스 벤츠는 놀라운 진보를 이루었습니다. 대시보드를 가로지르는 MBUX 하이퍼스크린은 디지털 계기판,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승객용 제어 패널이 하나로 통합된 형태로 보기에도 아름답고 사용하기에도 직관적입니다. 음성인식은 더욱 스마트해져 일상적인 말투로 내비게이션이나 공조장치 등을 제어할 수 있으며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물론 일부 도로에서는 레벨 3 자율주행까지 지원합니다. 즉, 특정 조건에서는 운전자가 핸들을 놓고 편안히 쉴 수 있는 수준까지 도달했습니다. 이 밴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다용도성입니다. 좌석은 완전히 접거나 슬라이드 시킬 수 있으며 필요에 따라 화물 중심, 승객 중심으로 자유롭게 조절 가능합니다.
고급 trim에서는 뒷좌석에 비즈니스 클래스 스타일의 리클라이닝 좌석, 마사지 기능, 접이식 테이블까지 포함되어 있어 마치 이동하는 오피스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운드 시스템도 예외가 아닙니다. 부어메스터와 협업하여 제작된 3D 서라운드 시스템은 천장, 바닥, 문 곳곳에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어 풍부하고 입체적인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통화든 음악 감상이든 최고의 오디오 경험을 약속합니다. 안전성도 최고 수준입니다. 기본적인 에어백이나 ABS는 물론 고급 예측형 안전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전방 상황을 감지하고 사고를 미연에 방지합니다. 보행자 감지, 자동 긴급 제동, 충돌 예측 기술 등은 물론 사고 발생 시 자동으로 구조 신호를 보내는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지속 가능성도 눈에 띕니다. 차량 생산 전 과정에 재생에너지를 사용하고 차량 내 소재 역시 재활용 또는 업사이클된 친환경 자재가 활용되었습니다. 스타일과 성능은 물론 지구를 위한 선택까지 함께할 수 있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밴이 아닙니다. 나의 라이프스타일, 안목, 그리고 미래에 대한 생각을 담은 하나의 선언입니다. 출퇴근을 하든 아이들을 태우든 출장 중이든 이 밴은 당신의 모든 순간을 특별하게 만듭니다. 2026 메르세데스 벤츠 밴, 이것이 진정한 미래의 밴입니다. 오늘도 Auto Speedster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멋진 자동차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Auto Speedster였습니다.